와, 뮤지컬이야, 뮤지컬.
아, 눈물 날라 그래요!
야.
야!
나 진짜 농담이 아니고 <laughs> 힘들고 지쳤을 때 이 지금 고은 씨 노래 들으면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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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눈물이 확 날라 그래.
어.
안정이 될 것 같아요.
맞아.
안정이.
위로가 되는, 위로가 되는 목소리가 있어.
어, 너무 다르다. 그 전에 안녕하세요 이거하고 너무 다르잖아.
그때는 아예 감정을 드러낼 수 없었는데 지금 보니까 완전 감정 넣는 게 선수야.
와.
그래, 맞아.
그래. 연기하시는 분 같아.
아니면 뮤지컬 배우
아니, 정말 뮤지컬
아니 근데 뮤지컬을 하셨나?
쪽이야.
이게
또 해본 적 있으시죠?
뮤지컬이요?
해보, 해, 하고 계시나?
이 정도면
뮤지컬 공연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.
어?
없어요?
뮤지컬 한, 한 분 같은데?
완전 뮤지컬 같은데요 지금? 일단 알겠습니다. 고은 씨 노래 잘 들었고요.
네.
저희 <laughs>
아, 이번에
죄송한데 그 안에 몇 명 있는 거예요? <laughs>
이분 캐면 캘수록 매력이 계속 나올 것 같아.
자, 우리 다음은 마지막 우리 또 이성경 씨입니다.
야, 진짜 여기 너무 좋다.
성경 씨, 자유곡 어떤 거 준비하셨습니까?
어떡해. 너무 좋아, 여기.
어, 저는 그 장윤정님의 짠짜라를 준비했어요.
짠짜라.
아, 짠짜라, 짠짜라.
짠짜라.
네.
반짝반짝 반짝이는 밤하늘의 별을 보며 우리 사랑 변치 말자던 그 약속 잊으셨나요?
가시죠!
아, 분위기 확 바뀌네.
어, 이것도 너무 잘할 것 같은데?
아니, 사실 계속 뭔가 슬픔이 있는 그 노래만 듣다가 궁금하긴 해요.
이거 밝아, 밝아, 밝아.
짠짠짠 짜라짠짠짠짠.
어머, 어, 뭐야?
장윤정 아니야?
잘 가요 안녕 내 사랑. 반짝반짝 반짝이는 밤하늘의 별을 보며 우리 사랑 변치 말자던.
완전 다른 목소리야.